공사장 인부부터 택배기사까지 이들의 조직 스토킹, 당신도 모르는 진짜 공포가 펼쳐진다. 당신도 모르는 진짜 공포 공사장 인부와 택배기사의 조직 스토킹 실태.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개인이 아닌 집단에 의해 이루어지는 지속적이고 계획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피해자는 극심한 스트레스와 불안 파괴적인 정서적 영향을 겪게 됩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괴롭힘에 가담하는 경우 피해자의 고립감은 더욱 커집니다. 공사장 인부와 배달부의 관계. 최근 들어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그리고 택배기사들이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일자리에 관계없이 집단의 압력이나 동료의 요구에 의해 피해자를 괴롭히는 행동을 종종 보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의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들이 맞은편 아파트에서 생활하고 있는 한 피해자를 대상으로 조소의 웃음이나 상스러운 욕설을 대놓고 퍼뜨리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고통. 피해자들은 일상적인 삶에서 지속적인 불안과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가족과 친구들에게조차 이 사실을 털어놓지 못하는 이들은 오히려 고독감에 시달리며 그로 인해 정신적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주변에서 들리는 소음이 자신을 겨냥한 것이라 생각하고 과민 반응하게 되는 등 현실과 환상을 구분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소음 공격 또 다른 형태의 괴롭힘. 아랫집 혹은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희생자의 이름이나 욕설을 섞어 보내는 일이 흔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의 심리적 고통을 더욱 가중시키며 점차적으로 일상생활조차 위협당하게 만듭니다. 특히 이러한 형태의 괴롭힘은 가해자가 누구인지 직접적으로 가리키기 어려워 법적으로도 해결이 쉽지 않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광범위한 확산. 조직 스토킹은 이제 특정 지역의 문제로 국한되지 않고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현상입니다. 심지어 해외에서도 유사한 경험을 하고 있는 피해자들이 존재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